소드 버전으로 모든 전설의 포켓몬을 잡은 전자오랏맨. 이제 실드 버전으로 모든 전설의 포켓몬 이로치를 잡겠다는 미친 발상을 하게 된다. 이로치 노가다에 필요한 빛나는 부적을 얻고 가장 빨리 잡을 수 있는 레지스틸 먼저 잡기로 하는데,
자, 홈 버튼에 손 올려놓고 안 나왔습니다. 처음부터 벌, 벌써 끝났죠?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로치 종료. 오늘 내로 뽑을 수 있을지 제발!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자, 내일부터는 뒤졌습니다. 자, 마지막 오백, 마지막 오백 하고 끝내겠습니다. 아! 아. 제가 여기까지 와버렸습니다. 레전드가 되라! 마지막! 천트! 제발! 천트! <laughs> 왜 안 나오는 거야? 왜 안 나오는 거야? 깔끔하게 하자 제발. 여기 이제 구질구질해. 이제 지겨워. 레지스트 이제 지겹다. 이제 그만해라. 이제 내 바지가랑이 그만 잡고. 지금 기분이 이제 진짜 한 쇠주 한 잔 하고 싶은데 쳐 나와 이제. 여기서 했잖아. 천이백 했어. 제발. <laughs> 거부하네요 게임이. 자, 게임이 거부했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키읔 끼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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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윽.
분노 조절이 안 된다. 아, 분노 조절이 안 되네요. 오늘의 운세 좌절 금지입니다. 좌절 안 했어요? 저 좌절 안 했습니다 오늘. 나와! 야! 너희 자식 죽일 거야. 마룩 다 들어가버려! 계약하네.
그렇게 십일 차를 앞두고 전자오랏맨은 특단의 조치를 내놓는다. 바로 이로치 레지스틸이 나올 때까지 노방종을 선언! 생방을 계속 켜두고 밥 먹고 또 뽑다 자고 다시 일어나서 뽑는 것을 나올 때까지 한다는 배수의 진을 치게 되고, 이에 정구들은
그렇게 평생 방송을 하게 되는 오랏맨님.
형이 드디어 방송을 평생 하려나 봐.
어떠한 오류로 인해 몇몇 기기에서 색이 다른 포켓몬이 나타나지 않는 버그가 발생했습니다.
세상에 저런 일이! 오늘은 몇십 년 동안 생방송을 하고 있는 일명 전자오랏맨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속보, 뭐 포켓몬 유튜버 십 년간 생방송 기네스북 기록 갱신 이라고 놀리며 전자오랏맨의 응원을 보낸다. 그리고 드디어 결전의 날.
자, 녹화 시작했습니다. 녹화 시작했고, 아, 오늘 운세를 봐야죠, 운세. 오늘의 총운은 가가대수입니다. 별거 아닌 일에도 크게 웃을 수 있으니 좋은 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소한 것에서 재미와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이 바로 진정한 재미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도 순수했던 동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도 생겼으며 자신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 이 시간을 잘 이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유난히 당신을 즐겁게 만드는 사람이 많이 <laughs> 눈에 띄게.
여러분이 저를 즐겁게 해주세요. <laughs> 이런 날일수록 당신 또한 주위 사람에게 친절한 태도 보여주세요. 아, 여러분 오늘은 오늘 친절 방송했어요. 자신 스스로도 행복한 하루. 나와 행복한 거죠? 그 나온다는 거겠죠? 오늘 컨셉은 친절. 이러실 땐 뭐가 좋냐고요? 기분이 좋죠? 기분이. 이 발판 누르는 거 개 힘들게 하네. 아니, 도기냥님 만원 후원 감사. 잠깐만! 잠깐. 노래 부르는데 도왕도, 야, 뒤질래? 지금 방법에는, 무-, 지금 제 방법에는 문제가 없어요. 제 운에, <laughs> 운에 문제가 있어요. 하여튼 오늘 나올 때까지 하는 거야, 오늘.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물론 내가 질 수도 있는데 오늘 나오냐고? 오늘 나옵니다. 나올 때까지 할 거기 때문에 오늘 나옵니다. 와, 이천팔백이다. 너무 고마워. 방송 오래 할 수 있게 됐어. 정말 고맙다. 전생에 무슨 죄가 있길래 골방에 갇혀가지고. 어? 아! 제발. 제일 싫어하는 포켓몬 레지스틸입니다. 아, 싫어하는 포켓몬 등급. 아! 이천구백 찍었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이렇게 나오시겠다. 아, <laughs> 너무하잖아. 내가 까불어서 죄송합니다. 제가 감히 이건 신의 영역인데 신의 영역에 제가 도전했어요. 제가 깝쳐서 죄송합니다. 제발. 아르세우스님 제발. 아르세우스님 제발 나와주세요. 근데 왜 안 나오냐고요? 제 운에 지금 락 걸렸습니다. 지금 운에 락 걸려가지고. 고통받는 게 재밌다고? 고통받는 게 재밌어! 제발 정신 차리자! 정신 차려! 배포하는 거야 나중에. 나중에 배포하면은 진짜 <laughs> 여러분 만약 레지스틸 배포하게 되면 저를 떠올려 주십시오. 나와라 삼천트 제발! 야 이씨 고정이야? 아니 고정이냐고. 다섯 시간 됐다고? 이러다가 기네스 쓰겠다고요? 기네스가 있을까요? 한번 찾아볼까요 한번? 이로치 뽑기 기네스가 있나? 기네스 기록인지 한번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있으면 저도 한번. 어! 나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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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와! 삼천 번이야, 삼천이! 삼천삼십일 번! 진짜 눈물 난댔어! 기네스 얘기하다가! 와, 대박! 와, 이게! 노방종하다! 역시 노방종을 해야 돼요, 노방종. 아이고, 찾았더니!
드디어 나왔네. 또 닉네임
아, 삼공삼일호, 삼공삼일호 하겠습니다. 민트 삼공삼일호 하겠습니다. 미로치는 아니네요. 미로치는 아닌데. 이날을, 어? 마스터볼이 세 개지? 하여튼 세 개고, 깔맞춤 안 하고, 마스터볼 쓰겠습니다. 마스터볼 가라! 마스터볼, 제발! 아. 와.
드디어 잡았습니다. 드디어. 와, 진짜 드디어 잡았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걸 아이고, 하나님께서 또 기네스 얘기하다가 잡았죠. 십 일 걸렸습니다. 십 일. 생각보다 빨리 잡았네요. 생각보다. 민트 너 때문에 삼천삼십이 번 했죠. 삼천삼십이 번! 오늘로써 제가 이로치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은 우리 레지스틸로 하겠습니다. 제일 싫어하는 포켓몬 레지스틸. 와, 이게 나오긴 나오네요. 이로치락이 아니네요. 여러분, 이로치락이 아닙니다. 제가 증명했죠? 이런 자식아! <laughs> 아니, 내가 잡았다는 게 너무 신기해. 아직도 안 믿겨져. 지금 꿈인가? 걷는 것 봐. 팔 실화냐고. 팔, 팔 흔드는 거 실화냐고. 빨리 와! 이놈 자식아. 한번 써볼까요? 어떤 만만한 놈 한번 잡아볼까요? 가라! 헤비범버! 자, 칼에 한번 매겨볼까요? 한번. 아유, 다 비주얼들이 아주 살벌하네요. 상당히 안절부절 못하죠? 어딘가 먼 곳, 어딜 가! 내가 지금 뽑으려고 지금 개날, 개 난리를 쳤는데, 어? 오롱털이 좀 무섭지? 너는 벼르고 있는 애들이 많아. 공삼아, 어? 야! 집와! 집와! 집어 오라고! 정신 안 차려? 아니, 너 말고, <laughs> 잠깐만요. 파, 뭐야. 진을 조금 먹네? 과연 그 맛은? 맛있다고 하네요. <laughs> 표정 보이나요? 눈 깜빡거리는 거? 와, 여러분. 야, 도감을 이로치로 바꿀 수 있어요. 정말 너무 좋다. 저희가 약속을 했죠? 창고행으로 복수한다고. Clear Body. 상대의 기술이나 특성으로 능력을 떨어뜨릴 수 없다. 거칠애를 덜렁거리는 성격? 덜렁거리니까 저한테 잡혔죠?